부동산 정보를 확실하게 전달해드리는 부정확 채널입니다. 인천광역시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오일 기준 최고가에서 하락률 마이너스 사십육 점 팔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오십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한 아파트는 이천십칠 년 이후 최저가 대비 현재 가격은 어느 정도일까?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아파트 하락률 순위 빠르게 갑니다. 첫 번째, 인천광역시 향후 입주 물량은 팔만 오백삼십팔 세대입니다. 두 번째, 미분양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 이천사백구십사 세대입니다. 세 번째, 주간 가격 변동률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 기준 매매 마이너스 영 점 육육 퍼센트, 전세 마이너스 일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십 위, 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 청라 제일 풍경채 이 차 에듀앤파크 아파트입니다. 총 천오백팔십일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입니다. 전용 팔십사 제곱으로 최고가 구억 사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만 원 떨어진 오억 원의 중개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최근 육 년 내 최저가인 이천십팔 년 오월 사억 오천팔백만 원 대비 약 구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구 위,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이편한 세상 송도 아파트입니다. 총 이천칠백팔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육일입니다. 전용 팔십사 제곱으로 최고가 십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오백만 원 떨어진 오억 칠천만 원에 중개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육 점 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최근 육 년 내 최저가인 이천십구 년 오월 사억 팔백만 원 대비 약 사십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팔 위, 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 청라 이십구 블럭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입니다. 총 이천백삼십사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이 년 칠월 십칠일입니다. 전용 팔십사 제곱으로 최고가 팔억 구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사억 이천이백오십만 원 떨어진 사억 칠천만 원에 중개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칠 점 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최근 육 년 내 최저가인 이천십팔 년 유월 삼억 칠천만 원 대비 약 이십칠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칠 위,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 풍림 아이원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. 총 구백오십팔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오 년 칠월 십팔일입니다. 전용 팔십사 제곱으로 최고가 팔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오백만 원 떨어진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 중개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최근 육 년 내 최저가인 이천십구 년 사월 삼억 사천오백만 원 대비 약 이십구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
하락률 육 위 인천광역시 남동구 논현동 논현파크 포레 아파트입니다. 총 팔백칠십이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구 년 유월 구일입니다. 전용 팔십사 제곱으로 최고가 칠억 원에서 삼억 사천만 원 떨어진 삼억 육천만 원에 중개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최근 육 년 내 최저가인 이천이십 년 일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 대비 약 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오 위 인천광역시 계양구 귤현동 귤현 현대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. 총 삼백구십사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사 년 시월 이십구일입니다. 전용 팔십사 제곱으로 최고가 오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이억 오천팔백만 원 떨어진 이억 칠천만 원에 중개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. 현재 중개 거래 가격인 이억 칠천만 원은 최근 육 년 내 가격 중 최저가입니다. 하락률 사 위 인천광역시 연수구 옥련동 현대이 아파트입니다. 총 천백팔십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입니다. 전용 팔십사 제곱으로 최고가 오억 칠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 떨어진 이억 구천만 원에 중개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최근 육 년 내 최저가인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억 삼천오백만 원 대비 약 이십삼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삼 위 인천광역시 서구 가정동 루원시티 프라디움 아파트입니다. 총 천오백구십팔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입니다. 전용 팔십사 제곱으로 최고가 팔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사억 사천구백만 원 떨어진 사억 오천만 원에 중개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최근 육 년 내 최저가인 이천십구 년 이월 사억 원 대비 약 십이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이 위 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 청라국제금융단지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 아파트입니다. 총 천오백삼십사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입니다. 전용 팔십사 제곱으로 최고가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칠천만 원 떨어진 육억 이천오백만 원에 중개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오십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최근 육 년 내 최저가인 이천십구 년 사월 사억 육천구백사십만 원 대비 약 삼십삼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일 위 인천광역시 남동구 구월동 구월 힐스테이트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. 총 오천칠십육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칠 년 팔월 일일입니다.
전용 팔십사 제곱으로 최고가 칠억 육천만 원에서 사억 오백만 원 떨어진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중개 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오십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최근 육 년 내 최저가인 이천십팔 년 사월 삼억 삼천오백만 원 대비 약 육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